활성산소하고 이산화탄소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. 그 우리가 어 저기 세포 안에서 미토콘드리아가 영양분을 가져가지고 어, 아궁이에다가 불을 지피면 음, 불 잘 타는 부분은 그 이산화탄소고요. 그게 나중에 그 세포에서 배출되면 저기 뭐야 혈관을 타서 폐로 가고 폐에서 이제 배출하잖아요. 산소하고 교환하면서. 근데 활성산소는 음, 조금 매캐한 연기 있죠? 매캐한 연기. 그 매캐한 연기가 활성산소예요. 그 인체 내에 그게 적은 부분은 필요하지만 너무 과다하게 되면 이제 세포 밖으로 나와서 그 혈관들이 그 굴뚝이라 그러면 그 굴뚝들의 이제 그을름 같은 것들을 막 저기 끼면서 굴뚝을 파괴하죠. 그게 혈관 파괴되는 게 그게 활성산소입니다. 원래 또 웬만한 적은 양은 그 신장을 통해서 오줌으로 배출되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매캐한 연기, 그 젖은 땔감에서 더 많이 나오겠죠. 그게 그 혈관이 이제 굴뚝을 그을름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그 피가 잘 안 돌고 그게 그 활성산소가 많아서 어 그 병의 혈관 병의 원인이 되고, 그 황산화는 그 그을름 있죠? 굴뚝의 그을름, 그거를 깨끗이 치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, 그렇게 해서 활성산소하고 이산화탄소를 구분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